안녕하세요, 인프제입니다. 오늘은 지난 무지위크 때 어플을 다운받으면 10%나 할인 쿠폰을 제공해 줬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이것저것 질렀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오늘 도착한 제품들 택배 언박싱 구경시켜드리고요. 무인양품에서 꼭 이거 구매하시라고 추천도 해드릴게요. 그럼 같이 구경하실까요? 이건 정말 포장이 어마어마하게 뽁뽁이를 해주네요. 500ml 계량컵이에요. <laughs> 이렇게 선에 글씨들이 잘 나와 있어요. 유리컵인데 전자레인지 가능한 용기입니다. 양초 홀더, 스몰 투명이랑 반투명이에요. 제가 지난번에 소개했던 에이징케어 화장수 대용량 고보습 타입이에요. High moisture. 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세일할 때 보니까 들어왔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품절되기 전에 샀습니다. 육각 볼펜 블루랑 레드를 구매를 추가로 했는데 제가 예전에 육각 볼펜 0.25mm짜리로 검정을 샀었는데 너무 이쁘게 잘 써지더라고요. 이거는 우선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서 이쪽에 놔둘게요. 제가 요즘 즐겨 쓰는 펜은 이 육각 무인양품 볼펜이랑요. 그 다음에 이 라미샤프, 그리고 작아서 한 손에 들기 좋은 무인양품 계산기고요. 진짜 추천하고 싶은 건 이 모닝글로리 자예요. 얘는 이렇게 휘기 때문에 밑줄 그을 때 굉장히 편리해요. 이번엔 이렇게 종이로 싸줘서 왔어요. 이거는 연필깎이입니다. 수동식이고요. 이렇게 작고 예뻐요.
짠! 제일 기대한 상품입니다. CD 플레이어예요. 블루투스 아니고 일부러 CD 플레이어로 샀어요. 사실 블루투스는 무인양품께 음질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저는 약간 스피커에 신경을 쓰는 편이기는 해서 제가 블루투스 용도로 사용하는 스피커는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CD로 노래를 평소에 가볍게 듣고 싶을 때 사용하려고 세일할 때 구매했어요. 설명서랑 리모컨이 있고요. 이건 이렇게 누르고 당겨야 되네요. 오, 예뻐. 국내에서 구매하는 제품의 장점이라면 이렇게 220V예요. 일본에서 구매 대행을 하면 좀 저렴하긴 하지만 110V거든요. 그것도 연결해서 쓰면 되긴 하는데 세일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벽에다가 달아줄 때 사용하는 것 같고요. 실수로 이걸 버릴 뻔했는데 이게 평소에 얘를 보호하는 용도로 끼워서 보관하는 거라고 하니까 CD 안 낄 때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안테나도 있어서 FM 라디오를 들을 수도 있어요. 그럼 우선 스누피 크리스마스 앨범을 들어볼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다운로드 안 받으셨다면 여기 무지 어플 꼭 잊지 말고 다운받으셨다가 다음번 무지위크 때 할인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직 안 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